본부장님. 아, 아, 아우, 잘 잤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자재산업의 큐브홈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디를 와봤냐면요, 오늘은 바로 강원도 고성입니다. 여러분, 강원도 고성하면 어디가 먼저, 어떤 게 먼저 떠오르시나요? 바다? 산? 계곡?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네, 이곳은 어, 바다도 아니고요. 어, 조금은 산과 계곡에 좀 더 가까울 것 같습니다. 강원도 고성 강, 간성읍이고요. 장신유원지가 있는 인근에 있는 곳입니다. 어, 이 동네 이름이 굉장히 특이한데요. 어, 저는 사실 처음에 듣고는 조금 이제 웃었습니다. 소똥령 마을이라고 합니다. 소똥령 마을이고요. 어, 바로 소똥령 마을 안에 있는 폭포가 있는 민박집 안에 저희 큐브홈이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어, 그, 그럼 지금부터 우리 다 함께 어, 소똥령 마을 안에 있는 저희 큐브홈 주택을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에 설치된 큐브홈은 어, 큐브 칠 점 영 모델입니다. 그래서 너비가 칠 미터 그리고 폭이 삼 미터의 총 여섯 평 규격의 제품이 설치되어져 있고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외벽은 저희가 도장으로 해서 녹색과 약간의 아이보리끼가 들어간 화이트 색상으로 이제 도색을 했고요. 그리고 특별하게 외벽에는 어닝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닝 옵션 사항이긴 하지만 어, 여기 달려있는 어닝은 전자동 어닝이고요. 바로 스위치로만 이제 피고 접을 수 있는 어닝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소똥령 마을에 위치한 저희 큐브홈 주택을 한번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들어와 보시면은 어, 오늘도 굉장히 사실 삼십 도가 넘어가는 무더위인데 안에가 굉장히 시원합니다. 어, 일단 하나하나 제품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주방과 화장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협소한 공간이다 보니까 어, 주방이나 화장실 이런 시설을 조금 더 한쪽으로 치우쳐서 몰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화장실 공간과 주방 공간을 이렇게 한쪽 벽면에 활용해서 저희가 설치를 해 놨고요. 어, 주방 공간은 보시는 바와 같이 기역자 모양입니다. 상부장과 하부장이 각각 위치하고 있고요. 하부장에는 뭐 냉장고라든지 온수기라든지 이런 시설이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져 있고, 상부장은 생각하시는 대로 이제 수납이 가능하게끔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화장실 안에 들어가 보시면 화장실은 저희 이제 늘 보여드렸던 화장실과 동일합니다. 포켓 도어를 활용해서 동선을 최소화시켰고요. 제 열고 들어가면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구성하고 있는 화장실의 구성품들이 다 위치하고 있습니다. 양변기, 용기와 그리고 세면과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물론 원하시는 사항에 따라서는 화장실을 더 확장하실 수도 있기는 한데, 아, 가장 이 공간 안에서 활용적으로 쓸 수 있는 공간으로 저희가 만들어 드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옆에 보시면 뭐 창문과 환풍기가 위치하고 있어서 통풍도 원활하게 설계를 해 드렸고요. 어, 위에는 마찬가지로 복사열 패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화장실 벽을 활용해서 또 어떤 공간을 만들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는 붙박이장을 위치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안에를 보시면은 잠깐, 네, 실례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불이 놓여져 있죠. 이불과 베개가 있고요. 위에는 이제 옷걸이가 있어서 옷을 손님분들이 오셨을 때 옷을 벗고 걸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따로 또 옆에는 지금은 이제 수납 공간이 많이 채워져 있지는 않지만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 이 공간 역시도 옷걸이나 다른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평소에 제가 들어왔던 큐브홈 모델보다 내부가 더 넓은 것 같습니다. 어, 외부는 똑같은데, 외경은 똑같은데 왜 내부가 넓을까 보니까 아까 설명을 드린 대로 주방과 화장실을 한쪽으로 몰았더니 저희 공간이 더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안에 내부가 실내가 무려 오 미터가 넘게끔 지금 이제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어, 아까 말씀을 들어보니까 손님분들이 여섯 분까지도 오셔가지고 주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넓은 공간으로 이제 설계가 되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설명드리면은 전면에는 큰 전면 창이 있고요. 그래서 이곳으로는 밖에 외부를 볼 수도 있고 풍경을, 또 사람이 왔다 갈 수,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지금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는 어, 이중창이 또 있는데요. 어, 이중창이 있어서 통풍을 원하실 때, 또 이제 사람 높이에 딱 있다 보니까 밖에 풍경을 또 볼 수도 있고요. 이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벽걸이형 냉난방기가 설치되어져 있는데요. 이 또한 저희 기본 옵션으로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제가 처음에는 고성 했을 때 떠오르는 게 뭘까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부터 저는 고성 하면은 소똥역 마을을 기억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 위치한 저희 큐브홈을 떠올릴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저희 고객 여러분들께서도 어, 이와 같이 어, 예비 펜션 사업자를 꿈꾸고 계시거나 혹은 지금 펜션을 운영하고 있는데 추가적인 시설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저희 제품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품에 관련한 어, 자세한 상담은 어, 또 이제 자막이 띄어질 텐데요. 저희 회사 전화번호 혹은 제 연락처도 이제 띄워드릴 텐데, 연락처 그리고 블로그 주소로 오늘은 표기를 해드릴 겁니다. 그 전화를 하기 조금 주저되시는 분들께서는 블로그 한번 찾아보시면 저희가 설치했던 사례들 다양하게 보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그렇게 제품을 간접적으로 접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귀엽고 아담한 주택 큐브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용도는 저희가 민박을 하고 있는데, 이제 민박도 하지만 또 지인들, 아시는 분들이 편안하게 쉬고 갈 수 있는 그런 걸로 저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주 진짜 매우 만족하고 돌아가시는 것 같아서 제가 또 마음이 기쁘죠. 네, 장점은 저희가 설치하고 나니까, 아, 전에는 이런 곳을 한번 들어가 보니까 굉장히 덥더라고. 여름에도 들어가면 아주 시원하고 지금은 또 겨울에도 들어가면 아늑하더라고요. 온열이 너무 잘 된 것 같아서 그거 하나 또 안심하고 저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저희가 이제 구매하고 보니까 조금 이제 단점은 주방 시설에 저기 싱크대 같은 게 조금 낮았으면 하고 선반이 조금 너무 높아가지고 여자분들이 쓰기에 조금 이제 불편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바꿔주시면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아유, 당연히 있죠. 제가 오시는 분마다 <laughs> 이걸 강원도 영월에서 제작하니까 저기 뭐 모르시면 저를 찾아주시면 제가 안내하겠다, 이제 그렇게까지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매우 만족하시더라고요. 아, 처음에는 저희가 그냥 이제 하나 이렇게 마당이 넓고 장소가 넓으니까 너무 허전하기도 하고 또 오시는 지인들이 많으니까 저희가 저희 집 갖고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저희가 구입해서 지인들도, 어, 좀 쓰시게 하고 개울이 있으니까 또 이 환경을 보고 또 찾아주시면 또 뭐 저희가 민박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단열도 좋아. 방음도 좋아. 아, 우리 하나밖에 없는데. 이런 주택 만드는 집이 우리 하나밖에 없는데. 아, 이 좋은 걸 어떻게 설명하지? 정말 대한민국 최고인데. 아, 이렇게 하나요? 아.